구십육 년생 본인이 생각하고 또 노력했던 만큼 성과는 조금씩 조금씩 있겠어요. 근데 너무 작게 성과가 난다고 조급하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이 성과가 보기 시작을 하니까 조금만 여유 있게 움직이시는 게 훨씬 더 좋겠습니다. 팔십사 년생 주변 사람이 좋은 사람보다는 그래도 나한테 좀 덕을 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시점에는 사람을 조금 정리정돈 하시고 나셔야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는 것도 생기고 또 그 반면에 좋은 사람이 나한테 들어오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들어올 것입니다. 칠십이 년생 잠시 잠깐 건강으로 신경을 써야 되겠어요. 그렇다고 뭐 너무 많이 아프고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이다 보니 잠깐 내 몸을 스쳐나가는 형국이다. 그래서 내가 아무리 사소한 거라도 좀 몸수가 안 좋다 그러면 몸이 안 좋다 그러시면 병원에 가서 검진을 한번 잘 받아보시는 것이 훨씬 본인 자신한테 이득이 될 수 있는 일도 생기겠습니다. 육십 년생 바쁘기는 정신없이 잠도 못 자고 되게 많이 바쁜데 자기 몸의 기력이 너무 떨어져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사람이 좀 쉴 수 있을 땐 쉬어야 되는데 쉬지 못하고 움직이다 보니 마음도 급하고 몸도 급하고 하다 보니 자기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면역성도 떨어지고 기력도 떨어지니 이럴 때는 내 몸에 좀 기를 보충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사십팔 년생 어느 한 사람을 아주 가까운 지인을 믿고 오랜 세월을 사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차츰차츰 그게 틀어지면서 눈에 보이게 자꾸 나를 이용하는 것 같이 보이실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너무 사람을 믿고 신뢰했던 그 시간만큼 또 배신감도 크거든요. 하지만 그것도 잠깐이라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야 될 고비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은 느긋하게 계셔야지 내 건강도 괜찮고 또 사람들한테 다시 한번 인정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겠습니다.